통신랙 완전 정복, 랜스타와 대원티엠티 허브랙 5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성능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통신 환경 개선을 위한 핵심 정보를 제공합니다. 5위입니다. 대원티엠티 허브랙 DW-H750B는 통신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필수템입니다. 750x600x600 사이즈로 공간 효율성을 높였으며 20만 5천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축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통신 환경을 시원하게 랜스타 오픈형 허브랙 LS-1600HBO는 뛰어난 통풍 기능으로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19인치 통신랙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9U 랜스타 LS-500HB 통신랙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해보세요. 국제규격에 맞춰 안정성을 높였으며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장비 설치가 용이합니다. 지금 바로 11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회색 디자인의 랜스타 LS-420HM 미니 허브랙 8U 사이즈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10인치 통신랙 표준을 충족합니다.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, 지금 바로 8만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아이보리 컬러의 랜스타 허브랙 6U LS-300HR로 깔끔하게 통신 환경을 구축하세요. 넉넉한 공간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효율적인 시스템 관리가 가능합니다. 지금.